야무지게 먹어야 돼. 뭐야? <laughs> 시작했네? 또 왔습니다. 지겹진 않으신가요? 오늘은 짜잔, 짜잔, 라면 끓여왔어요. 그럼 배가 고픈 관계로 빨리 먹어볼게요. 원래 방에서 진짜 안 먹는데 두 개 끓일 걸 그랬나? 밥, 라죽, 마죽, 라면죽.
매운 거 뜨거워요.
원래 레고 라이브 하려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잘 먹었습니다. 더워. 저 이거 좀 치우고 올게요. 응? 아니, 나 땀을 엄청 흘렸네? 땀쟁이로. 자, 라면 먹었으니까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야, 그거 아니야.
응?
그거 나랑 커플 잠옷인데?
뭐 하고 있었어?
라면 먹었어. 라면 먹방. 아, 얘가 저 잠옷 따라 샀어.
아닌데 쿠팡에서 제일 위에 있는 거 샀는데.
내가 이 잠옷을 입고 얼마나 많이 사진을 찍고 그랬는데 나도 쿠팡에서 산 거긴 해. 이거랑 같은 버전을 실버색도 산 거 아니야? 화장 지우는 컨텐츠 하자고요?
나 그거 했는데 올리브영님이 나 태그했다?
진짜?
응. 그 파란 색깔이랑 분홍 색깔. 올리브영에서
저는 안 돼요.
보고 싶다 올리브영아.
제가 쓰는 스킨케어는 공유할 수 있어요. 근데
이 팩도 올리브영 건데.
난 네가 쓰는 팩을 몰라.
이거 올영 핫추천템이야.
아, 추천템?
엉성초 그런 거야 그거.
저희도 어성초? 요즘 어성초, 뭐 시카,
어성초, 엉성초가 아니다. 어성초다.
저는 1, 2은 스킨을 쓰고요. 로션은 기억이 안 나요. 최근에 바꿨거든요. 저도 올영 가가지고.
내일 아린이 나오는 날이다. 아린이.
나는 내 표정이 그렇게 행복해 보이는 줄 몰랐어.
와, 예뻐요. 좋아요? 감사합니다.
아, 행복해. 나도 비하인드 사진 보고 아, 저때 내 표정이 저랬구나.
아니 오늘 엔딩인데 뾰루지가 나가지고 진짜 내가 그것 때문에 오늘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지 알아?
저는 하고 싶어도 못해요, 사실. 감사하게 생각하세요.
뾰루 감사하죠. 근데 뾰루지가 났잖아요. 슬프잖아요.
그래서 딱 이렇게.
성화 씨가 마지막 엔딩이에요.
네.
근데 딱 미간 정중앙에 딱 뾰루지가 났어요.
그래요? 여기에 놨어요?
에 어떡해요?
그럼 머리를 덮죠.
아니죠. 그럼 코에 났다 생각해보세요.
코에?
코끝에. 가릴 수 없어. 코끝에.
코끝에? 그럼 저는 이렇게. 네 뒤에 귀신 있어.
아닌데. 아닌데. 달걀 귀신이?
아, 근데 제가 말했거든요. 라이브 같이 하자고. 그냥 얘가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냥 저는 알고 있었어요. 여기 올 거였어요.
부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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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형 솔직히 내 케이스 탐나지?
아니, 전혀 탐나지 않아.
내 주변 사람들 다 탐난다 그러던데.
그걸 왜 그 주제에 대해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.
귀엽잖아 짱구.
그거 뭐 귀여워.
귀여워. 형이 안 귀엽다 생각하니까 안 귀여운 거야.
야, 짱구도 엄연히
어, 짱구 무시? 짱구 무시?
그게 얼마나 부끄럽겠냐 자기가.
<laughs>
어?
미안해.
아무리 캐릭터라지만. 여러분 뒤에 이거 보이세요? 제가 요즘 키우는 이끼입니다. 이끼 이름 지어주세요. 맞아, 저거 어플이 있는데 저거 어플에 이끼 이름을 지어주는 게 있는데 그냥 저는 이끼라 했거든요.
이거 어때?
뭐?
야 이놈의 끼.
네?
야 이놈의 끼.
이씨잖아. 이 바보야 어때? 원래 사랑하는 사람을 바보라고 부르는데.
바보야.
<laughs> 잠깐만. 말로 하죠. 이씨야, 이씨.
이? 그러면은 늘 같은 마음을 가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구동성 어때? 아니면 늘 그랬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는 어때?
그거 어때? 언제나 밥 잘 먹으라는 의미로 이타다키마스.
그러면 그거 이어서 얘 동생을 만들게 된다면 늘 보기 두려운 의미에서 이라시아이마세! 그 늘 앞만 보라 그래서 이키마스! 이키마스 괜찮은데? 이키마스? 이키마스 괜찮은데? 이끼마스에서 이키마스.
그럼 이타다키마스를 하지.
천재인데? 아 형이 아 그렇네.
이게 어렵다.
이
아! 언제나 에이티즈처럼 화려하고 멋있고 늘 좋은 마인드로 살아가라는 의미. 이게 우리 소리 어때? 느껴봐라 이게 우리 소리야.
최선이야?
나 하나 더 생각났어. 언제나 멋있게 살라는 의미로 이게 바로 멋있기라. 이런 게 바로 멋인기라. 재미없어?
응.
아! 하나 더 있어. 이 친구 이름 이끼잖아. 이와 끼 가운데 새를 넣는 거 어때?
이제
까비.
미쳤냐?
컷.
너 이제 짬 좀 찼다고 미쳤어?
난 말 안 했어.
지금 여기 귀여운 미성년자 티니들도 있을 텐데.
애기라고 무시하는 거야?
애기들은 쓰면 안 돼. 안 돼. 나 안 돼. 좋은 말만 해줘.
팬분께서 또 추천해 주셨어.
이미테이션.
이미테이션. 에이끼즈 어때? <laughs> 괜찮은데?
재미없어. 더 좋은 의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냥 다 옳다고 하면 안 돼.
얘 지면 이제 그만?
이제 그만. 이제 그만!
아, 이제 재미없나 봐요.
재미없어요? 까비?
거기서 그게 보여?
응. 나 스마일라식 했잖아. 여러분 스마일라식 하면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? 일단은 오징어 굽는 냄새가 나요. 그 안약을 투여하고 이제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초록색깔 점을 바라보라 그러거든요. 근데 그거를 바라보면은
그냥 라식해도 그래.
긴가? 근데 스마일라식은 진짜 진짜 작게 절개하거든?
얘랑 저랑 같은 데서 했거든요.
응, 어디지? 어쨌든 좀 큰 병원에서 했었거든요. 데뷔하기 전에. 괜찮았어요.
네, 그래서 이끼 이름은 그냥 이끼로 하겠습니다. 네.
저 오늘
<laughs> 딱 한 번 더 읽을게요. 아까 에이티니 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이팅! 이팅! 이팅으로 하겠습니다.
저 진지하게 동물의 숲 살까 생각 중이에요. 요즘 그 저희 스태프분들 거 제가 뺏어서 물고기 잡고 해주고 있거든요.
재밌죠?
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를 또 구매를 해야 되나 해가지고.
진짜 재밌긴 해요.
할 만한 가치가 있나요?
그 휴대 사실 저희가 투어 때 노트북을 들고 다녀봤잖아요.
상에?
엄청 힘들잖아요.
그죠.
막 꽂고 충전기 빼고. 근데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와이파이 없이 할 수 있는 거, 휴대하기 좋은 거.
네.
이게 그냥 저희에게 있어서 베스트입니다. 진짜로. 비행기에서 하고, 호텔방에서 TV 연결해서 하고, 대기 시간에 하고, 네, 진짜 베스트입니다. 가디언이다 덜덜. 산을 머리 난 갈 거야. 잘가.
좋은 밤 보내세요.
잘가. 이 꽃을 가져왔습니다. 냄새 맡아봐. 향기롭죠? 피니. 냄새 좋지 않아요? 오오, 취소할 뻔했어. 냄새 좋죠? 꽃 알러지 있다고요? 죄송해요. 실제로 이러진 않아요. <laughs> 실제로 이러진 않습니다. 근데 아침마다 이불을 제일 먼저 피기는 해요. 이불을 살짝 걷어두고 탈취제 뿌리고 이제 저렇게 피고 가요. 저는 레고 만들려고 가져왔었는데 <coughs> 둘 중에 뭐 만들까요? 자, 1번. 이거는 오비완 케노비입니다. 이건 2번입니다. 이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했어요. 세큐라라고 이 친구 구하려고 진짜 힘들게 구했어요. 자, 1번, 2번 투표 받습니다. 1번, 2번. 2번이 맞네요. 그럼 이걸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냥 자라고요? 라이브 하려고 왔는데 그냥 자라고요? 안 피곤해요. 어차피 그냥 닌텐도 하나 자나 라이브 하나 자나 똑같아요. 보세요 여러분, 두 개밖에 없어요. 사기당한 거 아니겠지? 아니야, 절대 자지마. ASMR. <clears throat> 만들어 볼게요.
뭔가 데스노트 L 같다고요? 왜지? 아, 메이크업이 세서 그런가? 일단 클론 트루퍼 건어라는 만들었고요. 저도 클론 전쟁은 다 완전히 보지 않았어가지고. 네. L, 아, 그러네. 그 약간 이 섀도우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. 아, 이렇게. 눈 아파. 옛날에 저 진주에 있을 때는 비 오는 날 갑자기 비가 맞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맨발로 밖에 나가서 우산 없이 그냥 비 맞고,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신청곡 받습니다. 나비 뽑였다를 불러달라고요? <clears throat>
그 나비 보베따 비보베티 비보베따 나비 보베따 비보베비 비보베따 뽀뽀빙 뽀뽀.
또 봤습니다.
아유, 죄송합니다.
새로 고침을 계속 눌렀는데 애초에 나갔다 들어오니까 다시 되네요. 아, 좋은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 말이야, 그지? 노래 계속 부르고 있었냐고요? <laughs> 아니, 부르고 있다가 뭔가 이 댓글창이 이렇게 보이잖아요. 딱 봤는데 내가 멈춰있고 이게 꺼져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와, 저번에도 그랬던 것 같아. 혼자 막 쭈글쭈글 거리고 있었는데 사람 부끄럽게 말이야. 어? 우리는 하던 거 마저 합시다요. 둔둔 두루둔 둔둔 두루둔. 짜잔. 유튜브로 다 했다. 이 친구를 여기에 태우고 이렇게 뚜껑이 열리거든요. 뚜껑이 이렇게 태우고 이렇게 이 친구는 제 피규어 장식장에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그 레고 장식장에 넣을게요. 끝! 거의 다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잖아요. 뭐라 해야 되지? 좀 신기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뭔가 이번에 챌린지도 하고 되게 많은 후배님들, 선배님들 만나면서 아, 에이티즈가 뭔가 잘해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뭔가 그냥 춤, 노래 이런 거 말고 그냥 뭔가 사람으로서 뭔가 아, 잘해왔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처럼 변함없이 하겠습니다. 가끔 힘들 때도 있고 뭐 가끔 그럴 때는 있겠지만 지금 이 마음가짐 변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Good night, sweet dream, and 잘 자요. 오야스미.